보리가 좋아서 그래. <laughs> 보리가 좋아서 그래. <laughs> 보리가 좋아서 그런데요. <laughs> 힐링, 보리 언니 화났잖아. 보리 언니 화났다. 힐링아, 보리 언니 화났네. 건들면 안 되네. <laughs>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<laughs> 아이고 우리 보리 화났또. 아이고 우리 보리 화났또. <laughs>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승질났죠. <laughs> 힐링아, 보리 언니 건들지 말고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우리 보리 이리 오세요. 어이, 우리 보리 화났어. 목 아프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. 아유, 거봐. 목 아프잖아. 그만, 우리 그만, 그만 건드려. 보리 언니 그만 건드려요. 천방지축 그만 더 건드세요. 보리 화났대요. <laughs> 보리 무서웠어? 힐링, 보리 무서웠어? 또 뭐 뒤지려고 하지마. 뭘 뒤지려고? 여기서 냄새가 나고 있어. 안 돼요. 까까가 있어요. 여기 까까가 안 돼요. 언니 까까예요. 보리 언니 까까예요. 우리 보리가 먹어야 돼요. <laughs> 보리 까까예요. 보리 까까예요.